안녕하세요, 성빈입니다. <laughs> 이제 해가 싹 올라오고 있는데 너무 낭만적이죠. 어, 저는 포항 영덕권에서 자급자족 여행하면서 너무 즐겁게 지내고 있는데, 어, 오늘은 제 영상 최초로 선상 낚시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어, 사실 제가 이렇게 먼 바다에 나가서 배 타고 낚시하는 걸 좋아하진 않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비교적 가까운 바다에서 이렇게 손쉽게 고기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래서 오늘은 유튜버 폭스티비님이랑 같이 선상낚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요즘은 어, 조황이 좀 나올까요? 추워가지고 오늘 어때요? 뭐 나올 것 같나요?
추운 거랑 별개죠.
아, 그래요? <laughs> 어쨌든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이제 갱스터 선주 분이시고요. 이쪽은 폭스티비 반형님입니다. 오늘 같이 재밌게 낚시 한번 해볼게요. <laughs> 어, 저 같은 이제 선상 초보분들은 뭐 장비를 뭘 써야 되는지 잘 모르시잖아요. 이 갱스터 호에서 이렇게 장비들도 다 빌려주십니다. 어, 오늘 제 목표는 <laughs> 여기, 여기까지 되는 거 한 마리입니다. 한 마리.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자, 장사로 갑니다.
어, 일단 포인트에 도착했고요. 이제 단 내리고 낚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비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형님? 봉돌 이렇게 있고,
요거 채찍 채비에
네,
요거 이제 도다리 전용 바늘
도다리 전용 바늘, 아, 이런 식으로.
삼 단.
어, 알겠습니다. 저도 이제 세팅해 볼게요.
보고 오는가?
대박. 아, 씨알 좋대.
바닥 찍으면 이제. 오, 좋다, 좋다.
와, 돌가자미.
도다리는 금어기 이럴 때까지. 네, 요거는 자, 아, 이거는 도다리 문치가자미고, 이거는 돌가자미.
음, 놓자마자 나왔네요. 아, 걔는 방생하고.
우리가 흔히 이제 이시가리라고 부르는 고기.
와, 씨알 좋다.
오. 네, 돌가자미. 정식 명칭이 이시가리입니다. 돌가자미.
여기 이렇게, 이렇게 도톨도톨한 거 있는 애.
예, 예, 돌기가 있잖아. 예.
그래갖고 해야지. <laughs> 이렇게 낚싯대를, 어, 바닥까지, 봉돌을 바닥까지 찍은 다음에 들어왔다 놨다 고패질 하면서 이렇게 분진도 일으키고 움직임을 줘서 잡아내는 낚시입니다. 굉장히 쉬워서 초보분들도 다 편하게 하실 수 있는 낚시. 오늘은 물 잔잔한 편이에요. 그렇게 엄청 잔잔한 거야.
좀 낚시하기 딱 좋지. 물이 너무 잔잔해.
예.
오, 잡으셨어요?
오, 가자미다. 어, 아이고, 어, 어, 가자미다. 도다리가. 잠깐만. 오, 크다, 크다, 크다. 오, 이시가리, 이시가리, 이시가리.
오!
어, 돌가자미, 돌가자미.
와, 사이즈 봐.
오, 돌가자미 나이스.
오!
와, good, good shot.
와, 뒤집.
돌가자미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돌기 같은 게 이렇게 있으면 저희가 돌가자미라고 부르는 녀석이고요. 이 녀석도 꽤 고가죠. 크, 사이즈도 좋고.
야, 씨알 좋다.
아, 나 빨리 잡아야겠다. <laughs> 나만 빼고 다 잡으시네.
그거 줄 거라.
예, 알겠습니다.
와,
예.
얘도 씨알 좋네.
이제 우리 차례다.
예. 화이팅! 작은 녀석인가? 우와, 뭐예요 저건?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
어, 쭈꾸미다!
쭈꾸미, 쭈꾸미.
우와!
쭈꾸미.
우와, 쭈꾸미 이렇게 넣어. 와.
아, 쭈꾸미.
자, 자, 잠깐만, 가지 더블 샷. 사장님! 사장님! 고기 잠깐만 들고 앞으로 잠깐만 와보시겠습니까?
쭈꾸미 나와, 쭈꾸미.
우와, 쭈꾸미가 있네.
에, 에, 잠깐만, 다 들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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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왔어요?
왔다, 왔다.
<laughs> 아유, 얘는 진짜 조그맣긴 하다. 고기는 진짜 잘 나오네요. 성대도 하나 나왔습니다. <laughs>
내가 네 모습을 옆에서 보니까.
어떤 때는 네 바늘이랑 내 바늘이랑 두 개 같이 물고 다닌다.
아, 양반 입고 한, 하나 먹고 옆에 가갖고 또 물어가지고.
한 마리가. 어.
<laughs> 그럼 누가 잡은 겁니까? <laughs> 어떻게 합니까, 이건?
반, 나, 반 나눠야지.
<laughs>
<laughs> 가위바위보 하든가.
오, 그렇다.
어, 물었다.
오! 올라나?
와.
와.
와. <laughs> 힘세 벗어.
오.
아, 힘세 벗어. 아. 안 올라오노, 이거. 아. 자, 올라옵니다. 우와.
뭐예요?
이시가리. 와, 이시가리, 이시가리.
와.
하나, 둘, 셋. 와. <laughs>
와.
야, 이시가리 아이가.
와.
오, 나이스!
와.
오, 왔다, 왔다. 아, 성대. 와, 시간 좋네.
와, 성대 크다. 어, 몰랐어요? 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오!
어, 왔어, 왔어.
오, 오.
잘다, 근데.
그래요?
겁나 잘다. 성대 같은데, 이거. 성대 맞네. 아, 이게 뭡니까, 이거. 아, 성대가 나왔네, 성대. 아, 어, 왔다, 왔다.
어? 저도 왔어요. 오, 뭐야.
왔다, 왔다. 아,
크다, 이거는. 오!
크다, 크다.
와, 이거 발을 왜?
오, 저기 잡았어.
뭐다, 뭐다. 오, 오, 오.
오! 얘, 어, 문치가자미면 안 되는데?
이시가리, 이시가리. 어.
어, 돌가자미 맞다, 돌가자미.
와, 대박, 대박.
와, 여기 이렇게 돌기 같은 거 보이죠? 이러면은 돌가자미입니다.
와, 아, 씨알 좋다.
와, 두 개, 두 바늘을 다 물었네.
이거, 으흐.
와, 저도 그래도 괜찮은 녀석 한 수 했습니다. <laughs> 일단 넣어놓을게요.
거기 나온다. 빨리 하자.
와, 이거 아예 풀로 이렇게 여덟 시간씩 막 하면 진짜 재밌겠다. 막 고기 잘 나오고.
옆에서 하면 그 거기저기 올라오니까 또 뭐 같이 활동을 구경하는 게 있고.
그쵸, 막. 막 특이한 거 올라오고 막 그러면은.
그래. 아무 이유가.
이거 잡았는데 이거 아이가.
왔다, 왔다.
오, 첫째, 첫째가, 첫째가.
오! 씨알 좋다. 씨알 좋다, 씨알 좋다. 이 시간에 올라오는구나. 오, 오.
오, 두 마리다. 아니다, 한 마리다. 아, 이,
와, 씨알 좋다. 오, 크다.
오, 돌가자미, 와, 이 다 이 시간이네.
오, 대박, 대박.
와. 와, 돌가자미 씨알 좋죠. <laughs> 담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요 돌기가 있고 없고 그, 그 차이지.
맞아요.
야, 딱 까끌까끌하게 좋네.
와. <laughs>
가끔 이래 한 마리씩 손님 고기로 나와야 되는데 이게 지금
가자미철에는 원래 지금 참가자미하고 문치가자미하고 이 시가레이가 우리가 잡는 주종인데 이거 세 개.
사람들이 음 근데 오늘은 좋은 것만 나왔네.
이게 또 유능한 선장의 또 포인트, 이게 포인트를 잘 갖다 놔야지 이게 고기 나오지.
어, 오늘은 탐사차 잠깐 나온 건데, 어, 풍랑주의보 때문에 낚시를 거의 한 시간, 한 시간 정도밖에 못했어요. 근데 한 시간 동안 조과가 괜찮죠? <laughs> 이제 들어가서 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유, 고생들 하셨습니다. 우리 이거 이따가 요거 식용해지 가가 그거 한 빠지야. 요 물에 한 그릇씩 드시세요.
예, 예, 예. 예.
이거 같이 해가 찍으라며.
어, 중간에 나왔던 뭐 문치가자미, 그니까 금어기나 금지체장 어기는 애들은 다 방생했고요. 와, 오늘 돌가자미 엄청 많이 잡았죠. <laughs> 저희 지금 한 시간 정도 낚시했는데, 어, 조과가 나쁘지 않습니다. 이제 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진짜 좋다. 와, 양봐.
아, 썰어다! 맛있겠네.
<laughs>
샐러드라고 좀 해.
썰어다! 우리 말로 썰어다.
여기 뭐 계절별로 나오는 반찬 그대로 하기 때문에 어, 냉이 냉이가 지금 고소해.
그 냉이에요? 아, 저 냉이 진짜 좋아하는데.
향이 죽이네.
자, 요거 도다리 지치노래.
와,
이거 완전 산더미 아이가 이거.
회 양 보세요.
산더미 아이가.
야,
숭류.
와, 이거는 한 잔 해야 되는 매운탕인데.
소주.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아, 그냥 비벼 먹으면 되는 건가? 와, 회 양이. 와, 냄새 좋다.
여기는 그 포항 전통 어부식 물회이기 때문에 이제 비벼가지고 여기다 물 부으면 물에, 아니면 그냥 이대로 어 이거 이제 그냥 먹어도 되고 물 부어서 먹어도 되고.
음, 예. 아, 약간 회무침 같은 물회구나. 어, 맛있겠다. 그냥 회네, 회. 와.
음, 역시 이 맛이.
와, 진짜 시원하다. 음. 음. 어, 나는 뭐 아무것도 안 넣는 게 낫겠다. 초장 넣으면 이제 초장맛 많이 나는데 지금 양념장이 딱 좋은데요.
음,
음. 와, 이거 진짜 소주 생각나는 맛이다.
음,
음. 한 개 할까요?
음,
못 참겠다. <laughs> 제가 먼저 드리겠습니다.
죽이네.
아.
이거 아이가.
와.
감사합니다.
어, 어, 자네 큰일 났다. 아, 또 좋다.
네, 진짜 부드러워.
아, 살아있네, 살아있네.
음. 뭐 냉이야 진짜 좋다. 그럼 여기 일월에는 지금 시즌 이제 지나고 새해에는 뭐 좀 잘 나와요? 요즘에 배는?
가자미.
가자미.
그래서 오늘 탐성 나간 거고.
네. 개인적으로 가자미 엄청 좋아하거든요.
맛있고 낚시도 쉽고 마리수 잘 나오고 조황도 좋고.
음. 아유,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수고했다.
아유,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셨습니다.
오. 형님, 공깃밥 있어요.
네, 저도 밥 좀 더.
예. 배구나.
안 되는데 얘가.
예.
아이고.
아, 난 니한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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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태어난 그릇 줄 거야.
너무 있나, 못 드시고.
아, 국물이 진짜 맛있네.
음. 야, 오늘 완전 막 고기 잡아가지고 진짜 진짜 맛있게 먹네.
그러니까 폭스 형님 덕분에 이것저것 많이 해보네요. 제가 진짜 선상 안 하는데.
예.
와, 오늘 쥐치 들어갔는데 대박입니다. 와, 알도 너무 맛있고. <laughs> 음.
술이 막 술술 넘어가네 완전히 막.
그러니까요, 낮인데, 아우.
술이 달다, 술이 달아.
국, 국물이 진짜 예술 예술.
이게 대박인데요? 물은 당연한 거고.
진짜 매운탕 맛있는 집이 드문데 매운탕 맛있으면 딴 거는 볼, 볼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요. 그냥 조미료 맛에 매운 그런 게 아니라 엄청 깊은 맛 나네요. 사실 어머니 내공이 <laughs> 아까 회 드시는 거 보니까 어머니, 여기 사장님 어머니 내공이 맛있을 수밖에 없어. 요리가.